자, 보세요. 위임식을 했어요. 위임식을 했는데 하루만 한 게 아니고 7일 동안 했습니다. 네, 위임식을 저번 주에 했잖아요. 8장의 제사장, 대제사장이 위임식을 했고 제사장이 위임식을 했어요. 그리고 그를 거룩하게 구별한 다음에 오늘 뭘 하냐면 위임식을 한 다음에 아론, 대제사장 된 아론이 첫 예배를 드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이 몇째 날이냐면 위임식이 끝난 여덟 번째 날이에요. 여덟 번째 날. 그러니까 아론이 이제 처음으로 제사장 돼서 예배를 집례하는 날이 바로 여덟 번째 날인 거죠. 자, 다음 칸. 네. 그래서 제목이 오늘 아이고 답답해. <laughs> 대제사장 아론의 첫 제사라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라고 여기 친 게 아니고 이거 바꿔달라고. <laughs> 자, 대제사장이 처음으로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동안은 누가 그 제사를 지냈어요?
모세.
모세가 제사를 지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거룩하게 이미 구별했어요. 네. 네. 하나님이 이미 그를 거룩하게 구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거룩하게 이미 구별했기 때문에 그가 대제사장 위임시키기 위한 제사와 모든 것들을 담당해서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엄마 여기 있어.
그리고 나서 오늘 여덟 번째 날이 딱 되고 나서 뭘 하냐면 첫 예배를 딱 드려요. 자, 그런데 첫 예배를 드리는데 뭐부터 예배를 드리는지 아세요?
속죄. 예.
네, 근데 누구를 위한 속죄제냐? 아론 스스로를 위한 속죄제를 드려요.
아론 스스로를 위한.
이미 대제사장 7일 동안 구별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앞에 민족으로서 서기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처음으로 선언하고 민족이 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라는 그 의미로 자기 스스로 먼저 자기의 죄를 속죄하는 속죄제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나를 하나님께 먼저 드립니다 라고 하는 속죄의 제물을 드려요.
왜?
그리고 나서 속죄의 제물을 드리는데 대제사장이 민족을 완벽하게 죄 가운데 서게 할 때는 휘장으로 들어가서 7번 뿌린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번제단 뿔에만 바르고 피를 거기에다 쏟고 거기서 제물을 속죄의 예물을 드린 다음에 남은 모든 것은 대제사장이, 일반인이 아니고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어디로 가져가냐? 진 밖으로 가져가서 다 태우라, 이렇게 명령하는 속죄제를 드려요. 자, 그 다음에 번제를 드리게 합니다.
네, 번제는 뭐예요? 민족임을 확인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내가 대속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서게 됐습니다. 민족이 됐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으로 번제의 예물을 드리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번제의 예물을 다 드려요. 첫 번째 제사가 뭐였어요? 자기 자신을 위한 제사가 드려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하는데 누구를 위한 제사를 처음 드리기 시작해요?
본인.
아니요, 민족을 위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속죄제.
민족을 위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해요. 근데 민족을 위한 제사를 드리는데 가장 먼저 뭘 드리냐? 속죄제를 드려요. 제가 전에 그랬죠. 번제, 소제, 화목제 이거 먼저 해야 되는데 왜 속죄제를 먼저 하냐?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
아, 그거는 내가 지금 처음이잖아요. 지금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서서 속죄의 예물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속죄제를 먼저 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번제와 소제와 화목제, 이것은 상번제, 그러니까 번제와 소제는 아침 저녁으로 계속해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순서가 상관없이 민족임을 확인시켜준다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오늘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제사이기 때문에 속죄의 예물을 먼저 드리는 거예요. 속죄의 예물을 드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아이고, 터지고 봤니.
고마워. 잘 신을게. 알았어. 목사님 거야? 엄마가 저기다 숨겼어? 알았어. 고마워. 자, 첫 번째 신어?
아, 괜찮아요. 제가 데리고 나가.
아니야, 신어요.
쳐다보고 있어.
신는지 안 신는지 보려고 막 쳐다보고 있어. 자, 됐죠? 이제 고마워. 뭐 이렇게 작아졌냐? <laughs> 자, 속죄의 예물을 딱 드리는데 어떻게 드리냐? 15절에 보면 염소를 가져다가 전과 같이 죄를 위해 드리고 번제물을 드리고 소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화목제물을 드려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법칙대로 그것을 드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야, 너 그거 빨면 안 돼. <laughs> 신발만 입고 빨면 안 돼. 이야.
저희야.
야, 이따 자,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그대로 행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첫 제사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게 무엇이냐면 6절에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4절에도 나와 있는 단어가 하나가 딱 눈에 띄어야 됩니다. 네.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마다 뭐가 나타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예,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예, 첫 제사가 주는 의미는요, 바로 이 첫 번째 이 메시지 속에 들어있습니다. 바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드러나고 싶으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예배를 통해 드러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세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나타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면 그분의 영광은 분명히 나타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나타나면 그분의 영광은 분명히 드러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나타나면 하나님의 소망은 분명히 그 자리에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배가 무엇이라고 얘기했죠?
하나님의 영광.
예배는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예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인 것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첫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내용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예배, 너희의 삶의 예배를 통해 누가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네. 그러면 우리에게 이 첫 제사가 주는 구체적인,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이 첫 제사의 구체적인 의미가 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 제사는 언약이 성취됨을 보여주는 동시에 미래에 성취될 언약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내가 너희를 나의 큰 민족으로 만들겠다라는 하나의 언약을 딱 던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영광이 나왔어요. 그죠? 한 사람에게. 그리고 나서 민족에게 아브라함의 약속했던 언약이 성취돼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민족이 영적인 이스라엘 된 우리 교회에게 성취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디로 가게 되어 있습니까?
천국.
네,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로 확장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무엇이냐면 첫 제사가 주는 의미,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서 있는 이 언약이 처음에 성취된 것 다 성취됐냐? 아니요. 계속 점층적으로, 점진적으로 성취되어 가면서 누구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점진적으로 보여주면서 무엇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우리의 예배라는 거예요. 소위 너를 통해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너의 삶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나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성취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가 너를 통해 드러나기를 소망한다. 하나님은 바로 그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어요?
먹을 수 있어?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예배 가운데,
빨리 데리고 가. 빨리. 나 화장실로 빨리.
우리의 삶 가운데,
엄마한테 가자 그래. 조이 언니랑 갔다 와. 손잡고 가.
누나 손잡고 가.
자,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예배 첫 제사의 의미가 바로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성경을 볼 때는요, 이 부분 하나만 보면 안 돼요. 뭐야 이거? 뭐 첫 제사 드리고 하나님 영광이 언제나 나타났잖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이미 아담에게 얘기하시기도 전에 창조 때부터 무엇을 얘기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약을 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약을 했단 말이에요. 백성과 땅과 다스림에 대한 언약을 분명하게 하나님은 이미 했단 말이에요. 그 했던 것이 오늘 그냥 우리한테 일방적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우연히 해프닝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언약이 오늘도 성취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요, 어떤 삶이에요? 가벼운 삶입니까? 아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 구속 경륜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내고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성취해내주는 삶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가볍습니까? 아니, 우리의 삶은 가벼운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때요? 이게 무겁다라고 표현하니까 어렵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는 그런 게 아니라 중요하다, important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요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예배를 통해 나타나기를 소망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나타나고 계신가요? 네, 이미 여러분이 느끼지 않는 그곳에서도 여러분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 목적이에요. 예배 드리고 있는 삶을 사는 이유라는 거예요. 그 삶의 이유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요, 요거를 알지 못하면 삶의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이 언약이 성취되어 가서 결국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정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벽하게 보여지는 그 역사의 현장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지 않는다는, 아니 우리의 삶을 통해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의 목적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와서 어떻게 살아요? 밥 먹고 살다 가는 거예요.
너무 밥 먹고 살아.
이게 웬 소비예요. 그냥 밥 먹고 살다 가는 거예요.
목적 없이 사는 사람도 먹기 위해서 살고 살기 위해서 먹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목적이 있대요. 집을 몇 개 사는 게 목적이에요. 집 사면 그 집이 자기 게 되나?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뭐예요? 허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 허무한 인생이 아니기를 소망해요. 여러분의 인생이요, 이것을 알지 못하면, 아, 내 인생이 예배하는 것을 통해 누구를 예배해요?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오직 예수를 예배함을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타내는 그 예배의 삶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나라를 확증하고 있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언약이 성취되고 있는 것임을 확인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엄마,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첫 예배가 주고자 하는 의미 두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수여하시는 기적이 무엇인가 알게 됩니다. 자, 22절, 23절, 24절 한번 봅시다. 여기 기적이 하나가 뻥 나와 있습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 지금 마치고 내려왔다는 건 뭐예요? 이미 절차를 끝내고 번제단에 불이 타고 있다는 거예요. 예, 불 태우고 조금씩 태워가고 있는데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막 나타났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들이 나타났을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할 때마다 뭐가 나타났어요? 구름이 나타나고 큰 소리가 꽉꽉꽉꽉 뭐 이런 소리가 나오고. 여러분 그거 기억하시죠? 회막을 구름이 뒤덮고 하는 이 일들이 일어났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일들을 왜 오늘 백성을 모세가 그 앞에 모이라고 했는가를 알아야 돼요. 다 모이게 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대표자들만 모이게 한 게 아니라 회막 앞으로, 회막문 앞으로 다 모이게 했어요. 다 모이게 한 다음에 뭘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배를 통한 기적이 그의 삶 가운데 보여지게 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입구, 그들의 그 인생의 앞에 딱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 기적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그러면 기적이 뭘까요? 기적이 뭐예요? 여러분, 기적이 어떤 거예요? 미라클, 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이런 걸 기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님.
그런데 기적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걸 기적이라고 얘기해요.
영광이 나타나는
여러분, 기적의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저 교재 주제 중에 하나 기적이 뭐냐 여기 나와 있어요. 그죠? 기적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이신 걸 보여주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게 기적이에요. 네, 다른 게 기적이 아니에요. 오늘 첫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는 모습은 뭐예요? 너희의 삶의 예배를 통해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하면서 내가 너희의 삶을 통해 내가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겠다 하는 그것을 약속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기적이 아니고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는 인생이 되도록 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도록 하시는 그것이 뭐예요?
기적.
기적이에요. 오늘 예배를 통해 뭘 일으키겠다고 하나님 약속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찾아와 예배할 때마다, 너희의 삶 가운데 나를 찾는 예배자가 설 때마다 내가 무엇을 보이겠다? 내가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는 기적을 일으키겠다는 거예요.
기적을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뭐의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기적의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기적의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기적의 사람 이러면 막 손대는 것마다 막 사업이 막 뻥뻥 터지고 막 이런 것만 기적이라고 생각해. 막 기도했는데 막 병든 자가 막 일어나, 이런 걸 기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뭐예요? 그냥 기적일 수 있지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적이 왜 일어나요? 하나님의 표적이 왜 일어나요? 일반적인 그냥 미라클 이러면요, 이거는 목적 없이 갑자기 어떤 일이 일어난 걸, 일어날 수 없는 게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기적이라는 단어보다 표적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표적은 뭐예요? 목표가 있는. 네. 여기 보세요. 자, 표적은 뭐라고 그랬어요? 목표가 있는 거예요. 목표가.
예수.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적들을 표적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어떤 삶으로 가득 찬 인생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기적으로.
네, 표적으로, 목적이 있는 기적이 일어나는 삶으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누구의 목적? 내 목적?
하나님의
하나님의 목적. 우리 김종만 집사님이 걸어가는 그 길마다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이 나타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기적이
만나는 사람마다 누구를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조한나 집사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누구를 만나냐? 하나님을 만나요. 우리 박준희 집사님을 만나는 자마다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요. 우리 권사님 만나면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요. 이인 집사님 만나는 자마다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 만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배자의 삶을 산다는 건 이렇게 기적인 거예요. 이렇게 표적인 거예요. 누구를 보여주는 삶을 살기에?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이 바로 기적의 삶으로 바뀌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게 바로 첫 제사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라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9장 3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가 죄를 지어 이렇게 된 것이 아니다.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한 것은 하나님의 일을 그 사람의 생애를 통해 나타내기 위해서다. 이렇게 표현해요. 다른 쉬운 성경을 또 펼쳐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께서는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을 보는 사람과 못 보는 사람을 가려 못 보는 사람으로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멀게 하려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아, 먹었잖아.
자, 맹인 얘기거든요. 요한복음 9장에 가면 맹인이에요. 맹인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기적을 통해서 눈을 띄웠어요. 근데 이 사건이 무엇을 보여주는 사건이냐? 바로 예수님 자신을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다. 이 표현을 썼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예배를 통해 예배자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진짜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고 있는 자가 너희다라는 그 너희들의 지위를 보여주고 싶은 게 예배, 오늘 첫 예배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이 가진 권세와 지위가 누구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건데 그것을 누구 걸로 삼게 하시겠다고요?
우리
우리 걸로 삼게 하시겠다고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우리의 신분이요, 바로 이렇게 놀라운 자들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가요, 이렇게 가벼워 값싼 이 싸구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이 예배가요, 우리의 이 모든 것이 레위기를 통해서 얘기하고자 하는 이것이요, 싸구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거는 쓰지 말라고.
뭐라고요? 예수님 그분을 보여주는 놀라운 가치를 가진 예배자들이라는 거예요. 야들아, 야들아, 야들아,
야들.
엄마 끄고 다시 해줄게.
야들아, 야들아, 나가, 나가, 그냥.
아니 그거 왜? 왜? 왜?
나가 이
안 나가.
머리만 종이 깔았어.
아니면 조용히 하고 있어. 야, 알렉스, 앉아. 앉든지 서든지 뭐 네 마음대로.
제
자,
영국이가 이렇게 좀 보래.
쓰러진 줄 알았어.
머리 머리에만 종이 깔았어. 미치겠어.
지가 깔았어요?
어. 지가 이
집중한 게 왜 지금?
아니요. 자, 아니요. 여기 보세요. 이제 여기 보세요.
아, 미치겠다 저기 때문에.
자,
그래?
예배가 주는 것이요, 바로 요거라는 거예요. 언약의 성취임과 동시에 뭐예요?
엉덩이 걷어차면 만화에서 봤던 엉덩이
그 언약의 성취는 누구를 보여주기 위한 성취라고요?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한 성취예요. 그런데 그것이 누구 안에서 일어났다고요?
예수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 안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머리 시월드다? 시월드? 그래?
그러면 여러분의 이 자리가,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환경이, 그리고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누구를 보여주는 인생이어야 하겠냐 하는 거예요.
캐리어 1단계.
예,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인생이어야 하는 신분을 가진 게 우리라는 거예요.
10이야? 뭐냐 얘네들 전기약하네.
여러분, 교회를 크게 짓는다고 그것이 보여지는 게 아니에요.
뭐냐 이거
여러분, 뭔가 여러분이 잘 된다고 그것이 보여지는 게 아니에요.
뭐냐 이거 원혁 깨지면 되게 쉽다.
여러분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했냐 안 했느냐에, 그 싸움을 하고 있느냐 아니냐에 그것에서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보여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어렵으면 뭐냐? 스피드가 빨라서 그래. 그치? 뭐냐 짱 쉽네. 이거 뭐 2단계냐?
여러분, 이 싸움을 안 하면요, 우리는요 그냥 죽어 있는 거예요.
짱 쉬워. 무서워, 괴물들아. 너 왜 이렇게 쉽냐 나한테.
그냥 우리는 뭐 하고 있냐면
너 왜 보상 짱이야?
뭐?
보상.
야, 이거 그림을 못생겼어.
그래, 밥 먹고 똥 싸고 죽어 있는 거예요. 시간 낭비하고 있는 거예요.
38초.
우리의 신분을 망각하고 사는 것은 바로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것 봐, 보상장. 보상 짱이지. 보상 설탕 10개랑
이 예배의 거룩을 회복하라고 레위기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졸려하고 지나갈 그러한
망했어. 야, 했는데
꽝이야, 꽝.
가벼운 메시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돈 0이 돈 빵.
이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개야. 0은 억이라고.
이거 너무 이상해.
내가 너희를 이렇게 존귀한 예배자로 불렀다는
그러게. 3개.
너 혹시 1단계 아니냐?
것은
그러게.
여러분, 이 존귀함이 여러분 안에서
1에
그거 9단계
회복돼요.
1에 1단계 아니야.
여러분을 스스로 여러분을 싸구려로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 여러분의 삶의 자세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사는 그 모든 것이 내가 그렇게 행위해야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이 아니라
1에 1단계만. 근데 1에 1단계는
내가 그렇게 거룩한 예배자로, 내가 그런 거룩한 신분의 자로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내가
없어요.
나 여기 독이 있어.
그것을 누리면서 살도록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외침이 있으신 거예요.
근데 독 있어. 누가 준다 이거. 여기서 라바카가 소용이 없어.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목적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온전해져야 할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른 것이 아니에요.
너 여기까지 못 갔지? 너 10월드까지 못 갔지? 1월드부터 9월드 짱해졌지.
우리의 온전함이 어디서 회복되어야 되느냐?
너무 쉽네 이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삶의
나 11월드까지 갔어.
뭐?
순간순간의 회복이에요.
11월드.
11월드 없어.
여러분, 아론이 첫 제사를 드리면서
그래.
11월드 없어.
자기를 위한
있어.
11월드에 박네.
화목 속죄제와 번제를 먼저 드리는 것처럼 날마다 나를 점검하고 내 안에서 진짜 과연, 제가 두 가지를 얘기했잖아요.
너 11월드면 아마 1월드일걸? 나 맨날 솔직히 말해, 1월드 없어.
이 첫 언약이 지금 내 안에서 완벽하게 성취되고 이렇게 계속해서 성취됨을 확인하고
오직 1초에 있었지 이번엔. 헐! 피카츄.
헐.
있느냐, 이것을 보는 것이 첫째요.
또 빵!
두 번째는 뭐예요?
그냥.
백성을 위한 제사를 드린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니까 다른 데다 하라니.
내가 과연 만나는 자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놀라운 일들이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느냐의 싸움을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뭘?
응.
이렇게 10월드가 진짜요?
이 두 가지가 예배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아니 이게 11월드 없어.
여러분, 의미와 이 방식이 지금
어?
헐!
계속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3단계에서 보스야.
헐.
연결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연결성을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느냐.
3단계에서.
헐! HP 60발.
헐.
여러분, 연결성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뭐냐, 어렵네.
거의 안 죽어. 거의 안 죽어.
나를 위한 먼저 제사를 드리는 언약의 성취를 확인하는 것이
거의 천하무적.
깜짝.
<laughs>
완전히 안 죽겠네. 야, 나 벌써 10만 당했어. 나 벌써 10,000 당했어.
왜 이렇게 싫다 했어?
나를 위한 언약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성취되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도 열심히 내야 돼요.
엄마 목에서 딱 내가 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한 열심히, 그 몸부림이 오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몸부림이 있을 때 두 번째 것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보여주는 예배자의 삶이 자동적으로 보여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아, 진짜.
여러분, 이게 어린아이들이기 때문에 용납이 가능한 거예요.
자동
그런데 우리가 어린아이도 아닌데 우리가 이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야, 나 거의
이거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잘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와, 10만도 공격했어.
어떻게? 언제까지 젖만 먹고 있겠냐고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젖만 먹으면서 이렇게 있겠냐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딱딱한 음식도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죽을 때까지는 절대 안 살려고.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 바로 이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진짜 첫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알았던, 그리고 처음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렇게 그 가졌던 첫사랑을 회복하고 진짜 놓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아파서. 그만해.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야,
하나님 요구하는 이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하나님이 요구하는 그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것 봐, 11.
아멘.
예수님이요, 이렇게 시끄러운 얘기들이 왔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가 얘들 같지 않으면 안 돼. 얘 오는 걸 막지 마. 이렇게 얘기해요.
아, 너무 나쁘지.
싸움 잘해.
또 뛰어야 돼.
야,
오빠.
아, 예, 예.
여러분, 교회에 이런 아이들이 있다는 게 얼마나 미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찔러볼게, 너.
자, 이제 됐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잘 타지 않지.
엄마한테 엄마 줘봐.
아,
자, 하나님은 온전히 바로 이런 삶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온전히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의 언약을 성취됨을 우리 삶 가운데 확인하고, 그 성취되는 삶을 통해서 무엇을 봐야 돼요? 하나님을 보여주는 놀라운 인생이 시작되는 것을 봐야 됩니다. 똑바로 봐요. 여러분 아셨죠? 이것이 우리 삶의 이유요 목적인 것을 알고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 친한교회 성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